별건 없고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이제 일 차 부등식을 풀 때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일 차 부등식은 이제 두 가지로 풀고 한 개 더하면 이제 나중에 함수를 좀 이용해서 풀 거야. 조금 더 복잡한 애들은. 그래서 그것까지는 설명을 할 건데, 자, 일단 절대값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 첫 번째. 절대값 x가 a보다 작다라는 건 마이너스 a부터 얼마까지였단 얘기지? a였단 얘기지? 그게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자, 봐봐. 음. 이렇게 있어. 절대값은 선생님이 원점에서부터 그 x까지 거리랬잖아. 그러면 절대값 x가 a인 건 영을 중심으로 이쪽 a고 이쪽에 마이너스 a인 두 개의 수잖아. 근데 걔보다 이렇게 절대값 거리가 작으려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겠어? 당연히 여기까지겠지. 그쪽의 범위가 이제 거리가 작은 데잖아. 그래서 이렇게 사이값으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살짝 외워줘도 나쁘지 않아. 그러면 이쪽의 범위가 작다면 작은 것부터 큰 거 사이다. 이렇게 기억해. 그 다음에 절대값이 a보다 크다는 건 원점에서 거리가 a보다 멀다는 뜻이잖아. 그러면 거리가 a인 점이 여기하고 여기니까 더 먼 데는 여기하고 여기 아니겠어? 그치? 그래서 큰 수보다 크고 작은 수보다 작다. 이렇게 외우면 돼. 양끝값이다. 이렇게. 알겠지? 중간에 또는이 있고. 그 다음에 야, 세 번째처럼 절대값 x가 a부터 b까지잖아. 그러면 이제 a부터 b까지면 수직선에서 어디가 있겠어? 자, 여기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으면 그 반대로 대칭점인 점은 마이너스 a부터 마이너스 b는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거리가 a부터 b까지는 요 부분하고 어느 부분이 있어? 이 부분이 있는 거 아니겠어? 그래서 이 부분 두 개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마이너스 a부터 마이너스, 마이너스 b부터 마이너스 a까지랑 a부터 b까지 이렇게 두 군데다 하고 풀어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제 절대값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건 요 성질을 좀 이용해서 풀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구간을 나눠서 풀 건데 이거는 정의에 충실하게 푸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중삼 때 했던 것처럼 절대값 루트 x 벗겨주는 것처럼 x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나오고 그대로 나오고 x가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이렇게 달고 나오겠지? 부호 반대로 나오겠지? 그래서 이 범위에 나눠서 부등호를 풀어준다 이거야. 그래서 절대값 기호 안에 식이 영이 되는 걸 기준으로 범위를 나눈 다음에 식을 구해서 거기에 맞춰지는 부분을 구하자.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자, 그냥 예를 하나 들어줄게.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려우니까 저 예제를 풀 거야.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방법으로 풀면 좀 간단해. 그러면 아까 얘기했지. 절대값이 이렇게 작다 범위는 사이값이라고. 그래서 바로 좀 나오는 습관을 들여. 그럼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을 벗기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다. 이렇게 바로 가면 된다고 얘들아. 그러면 이제 절대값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요 마이너스 일만 없애면 되지? 양변에 얼마씩 더하면 된다? 일씩 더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x가 얼마까지다? 삼까지다. 이렇게.
훨씬 간단하지. 그래서 봤을 때 절대값이 한 개만 들어있는 식은 이 성질을 이용하는 게 훨씬 편해. 절대값이 한 개만 있는 건. 근데 절대값이 두 개 이상이 되면 이 성질을 이용해서 풀기가 좀 어려워. 그래서 그때는 범위를 나눠서 풀어줘야 되는데, 자, 이건 범위를 한번 나눠서 풀어줄게. 그럼 얘네들의 범위를 나눠서 푼다는 건, 잠깐만 문제 한번 쓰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 얘를 풀 거야. 그러면 우주는 어떻게 나눈다고? 이 절대값 안이 뭐일 때랑 뭐일 때로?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로 나눠서 풀 거야. 그러면 첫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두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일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눠서 푸는 거야. 그러면 이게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지. 그러면 그대로 나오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보다 작다를 풀어야 되고 x가 삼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그러면 봐봐. 여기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했잖아. 그러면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삼보다 작은 구간은 어디가 되지? 이쪽 답은? 겹치는 건 일부터 x가 얼마까지겠어? 삼까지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x가 일보다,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으면 얘가 음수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절대값 풀 때 부호 반대로 나오면 되는 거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얘를 또 풀어. 이렇게 일로. 그럼 x는 뭐보다 크다야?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잖아. 근데 얘를 푼 게 x가 일보다 작다였잖아. 그러면 우리가 이 범위 안에서 얘를 푼 거니까 이거 공통 부분이 답이거든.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서 일보다 작으니까 여기서 나오는 값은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일부터 x가 얼마까지 된다? 일까지 된다. 근데 우리가 지금 범위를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로 이렇게 나눠 놓은 거잖아. 그러니까 누구도 답이고 얘도 답이고 얘도 답이 돼. 근데 지금 일에서 연결돼 있는 거 보이지? 여기 일 이상이고 여기 일까지. 그러면 최종 답은 얼마까지라고 써주면 되겠어? 마이너스 일부터 x가 얼마까지다? 삼까지다. 이렇게 풀어주면 돼. 그러면 지금, 지금 봐봐. 같은 문제를 가지고 선생님이 하나는 그냥 성질 이용해서 풀었고 하나는 범위를 나눠서 풀었잖아. 근데 얘 복잡하지 않니? 그치? 그래서 절대값이 아까 말한 것처럼 한 개짜리는 이 성질을 이용하는 게 훨씬 좋아. 근데 절대값이 두 개가 들어가면 성질을 한 번에 이용할 수가 없어서 그때 이제 못 푼다. 알겠지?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렇게 두 가지 풀이가 있다는 거. 자, 뒤에 십 번으로 가봐. 그러면 지금 십 번 문제는 지금 절대값이 몇 개씩밖에 없어. 각자 하나씩밖에 없지. 그럼 이 경우는 그냥 성질 이용해서 푸는 게 훨씬 편한 거야. 그치? 그래서 이제 생각을 좀 해봐. 자, 일 번부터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얘는 이제 자, 거리가 원점에서 거리가 삼보다 작을 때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삼부터 삼 사이라고 볼 수 있겠지? 절대값을 풀어주면. 그래서 바로 습관적으로 나온다. 엑스 마이너스 일이 마삼부터 삼까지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어야 돼. 그리고 어떻게 하면 되겠어, 우준아? 양쪽에 얼마씩 더하고 일씩 더하고 이로 나눈다. 그러면 여기 일씩 더하면 여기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얘는 일 더하면 얼마가 되지? 사가 되고 이로 나누면 얼마부터 얼마까지야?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렇지. 그냥 이렇게 성질대로 하시라고. 하나짜리는. 그다음에 이 번도 마찬가지야. 절대값의 거리가 삼부터 오까지는 어디서부터 어디거나 영을 기준으로 이쪽으로 삼부터 오일 수도 있고 이쪽으로 마이너스 오부터 얼마일 수도 있다? 마삼. 여기 범위거나 여기 범위여야지 절대값이 삼부터 오까지가 되는 거지. 거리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거 풀 때, 자, 절대값을 풀면 마이너스 오부터 마삼일 수도 있고 또는이다 이거. 그 다음에 삼부터 엑스 마이너스 일 얼마일 수도 있다? 오일 수도 있다 이 얘기야. 그러면 이제 좌우 풀어주면 되겠지? 자, 일씩 더해주면 되니까 마사부터 x가 마이너스 이까지 또는 자, 여기도 일씩 더해주면 되니까 사부터 x가 얼마까지? 육까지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지. 얘까지도 문제 없지? 그치? 그래서 절대값이 하나, 하나짜리는 성질을 이용하시라. 알지? 그게 여러모로 편해. 자, 뒤로 가서 자, 십, 필수 십일 번에 일 번도 그렇게 풀어볼게. 이 번은 다시 설명할 거고 일 번도 자, 구간을 나눠서 풀었지만 얘도 그러지 마, 얘들아. 뭐라고 써있어 지금. 이것도 절대값이 몇 개밖에 없어 얘들아. 하나밖에 없지? 그러면 얘는 뭐가 편해? 성질이 편해 얘들아. 알았지? 그럼 요게 이 거리보다 크댔잖아. 그러면 아까 어떻게 나갔었지? 기억나나? 절대값 x가 a보다 크다는 건 어떻게 푼다고? 큰 수보다 크다 또는 작은 수보다 뭐하다? 작다. 이렇게 바로 나오면 돼. 방향을. 그렇지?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다. 얘를 풀 때 x 플러스 이가 그냥 그대로 나온 거보다는 크고 또는 x 플러스 이가 자, 뭐보다 마이너스 부호 바뀌어서 나온 거보다는 작다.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으면 돼. 잠깐만, 좁네. 어, 안 보이지 잘? 어. 이렇게 써줄게 얘들아. 그치? 이렇게 풀어도 된다고. 그치? 그러면 이거 풀고 이거 풀어주면 됩니다. 이거 넘길게. 마이너스 이엑스고 넘기면 오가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다. 그 다음에 여기는 x 플러스 삼 엑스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구가 되지? 그치? 그러면 여기 사 엑스니까 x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래서 또는이니까 얘가 답이 되는 거지. 됐을까? 그치? 그래서 또는인데 잠깐 해가 이렇게 되는데 그려봐야 되겠구나. 그러면 이렇게 해보자. 겹치나 보지? 자, 영이 있어 얘들아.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여기 있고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더 어떻게 되지? 누가 더 커 우준아? 누가 더 오른쪽에 있어? 영이 있어. 마이너스 이거, 이거랑 이거 중에서 얘는 잠깐만 마이너스 이 점 오네. 얘는 얼마지? 마이너스 이와 사분의 일인가? 아, 그러면 여기가 더 아래쪽에 있고 얘가 더 위쪽에 있는 거지? 그치? 그럼 얘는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됐어? 그치? 그러면 또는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자, 둘 다 되거든? 그래서 여기까지가 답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게 겹치는 데가 아니다. and면 겹치는 데를 해야 되는데 이건 또는이니까 어, 그치. 한 줄이라도 있으면 다 된다고 봐야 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작다가 나와야 돼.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